안녕하세요, 매일이에요. 숲속의 음악가를 오늘 연습할 건데 보시면 못갖춘마디 기억나시나요? 전에 했던 곡들 중에 못갖춘마디가 있었어요. 새들의 결혼식에서 그거하고 똑같아. 못갖춘마디야. 그럼 오른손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왼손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. 오른손을 좀 유념해서 보셔야 할 게 솔, 도, 1번 바꿔서 레, 레 이렇게 가야 돼요. 그리고 비행기 나왔던 리듬이 나와요. 미, 파, 솔, 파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천천히 보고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솔, 미, 둘, 파, 솔. 1번 처음처럼. 하나, 둘, 셋. 오른손만.